네, 안녕하세요. 저는 W4302로 출품하게 된 충남대학교 바퀴네개 동아리 박민지입니다. 저희는 DSC 공유대학에서 지원해주는 동아리 지원 사업 프로그램에서 전시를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전시한 작품은 W4301호 전기 자동차이며 저희가 직접 제작한 자작 자동차입니다. 저희는 이번 전시를 통해서 다른 동아리들의 기술력과 저의 기술력을 비교하는 과정을 통해서 저희의 기술력을 더 높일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순천향대학교 기계공학과 스모그 동아리장 이상규라고 합니다. 제가 요즘에 엑소카라는 분야에 되게 관심이 많이 생겨서 이거를 만들어 보고 다른 학생분께 조금 많이 알려서 같이 경쟁을 하고 싶어서 여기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SA 모닝을 기반으로 엑소카를 제작을 했고, 그다음에 그 롤 센터 보정이랑 뭐 타각킥 뭐 아니면은 이제 alignment를 일반 차량보다 폭 넓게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게 그 하체 부품까지 저희가 다 모델링하고 제작을 진행하는 그런 과정을 거친 경기차인 엑소카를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경험하기 힘든 부분을 저희는 조금 빨리 경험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런 경험을 많이 해봄으로써 사회에서 인정받는 빠른 대처가 가능한 메카닉과 개발자로서의 그런 함량을 갖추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소매 말씀하셨는데 저는 제작자 제작에 이용을 하게 되고 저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때문에 시간이 많이 흐르면 쉬워질.